귀여운 고양이 오늘 한번 펭수 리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펭수가 어떨지는 대충 영상에서 봤는데 그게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우, 잠깐만, 허리가. 아이고. 야. 이렇게. 따따따따따따따 따 따 두아 간다. 오케이, 승리. 오케이, 이렇게 튀기는 것. 야, 들어와봐. 승리. 지금 시간이 별로 없네요. 그럼 여기서 끝나겠습니다. 제가 빨리빨리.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그럼 꾹꾹. 그럼 나중에 만나요. 바이바이. 바이바이 바이바이.